다음에 식을 인수분해를 하라는 것인데 이게 첫 번째 있는 거, 이 식은 우리가 아마도 이 식을 생각해내야 될 텐데 요거를 생각해내야 될 텐데 지금 보니까 여기가 음수라는 게 보여. 뭔가 수상치 않으니까. 그러면 얘를 어떻게 취급하냐? 아마도 얘가 A는 그냥 A일 것이고 B는 B일 것이고 C가 마이너스 1일 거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지. 말하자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C에 해당하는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A, B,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1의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는 A가 세제곱 제곱 A 내림차순인 거 봐서는 그리고 125는 5의 세제곱. 우리가 얘를 생각해 봐야 될 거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얘를 생각한다면 B가 5라는 가정이 나오고 A는 그대로 A고 그 다음에 A가 있는 N이니까 A 세제곱, A제곱, A 그 다음에 상수가 나온다. 말이 되지? 그래서 여기다가 B에다가 5를 대입하면 3, 5, 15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5 대입하면 25에다가 3을 곱하게 되면 75가 되잖아. 아하, 우리는 얘를 그래서 얘를 요렇게 A 플러스 B, 아 이거 B래. 5의 세제곱이구나 라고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라고 판단하는 거지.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얘가 2a의 세제곱이라는 게 보여야 되고 얘는 마이너스하고 3b의 세제곱이라는 게 보여야 돼. 자, 그리고 한 가지 짝수 제곱. 얘와 짝수가 음수라는 거. 짝수 제곱이래. 짝수 부분이 음수라는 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기억나나요? 우리? 요걸로.
얘 가지고 풀어야 된다라는 거지. 음수야지. 그치? 그렇게 되면은 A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2a가 되는 것이고 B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3b가 된다. 자, 그래서 세제곱. 얘가 얘가 되는지 이제 거꾸로 확인해 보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어디 부분을 한번 봐줄까? 이 두 번째 거 봐줄까? 마이너스 3 곱하기 2a의 제곱이니까 4a 제곱 b. B 부분이 누구지? 3b. 그러니까는 3, 4, 12. 12 곱하기 3이니까 36. 마이너스 36에다가 a제곱 b. 딱 맞죠? 자, 하나만 확인하더라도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는 이게 2x의 세제곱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얘는 5의 세제곱. 그러면 얘는 뭐가 생각나야 되는 거지? 요거 생각나나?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이렇게. 그러면은 요 a 자리에는 2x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b 자리에는 5가 들어가야 되는 것. 그래서 요렇게 2, 2는 4x제곱 ab 이거 두 개 곱하는 거니까 10x b의 제곱 5, 25 이렇게 됩니다. 인수분해 됐죠? 이번 문제들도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건데, 자, x 4제곱이니까 우리 한번 x제곱을 a라 치환을 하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그러면은 5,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a 마이너스 5, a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데, 이 a가 사실은 x제곱이잖아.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요거 한 번 더 합차로 인수분해가 돼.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x 플러스 루트 5, x 마이너스 루트 5, 그 다음에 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보이려나? 자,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갑니다.
X제곱을 다른 색깔로 해서 중복을 피하기. X제곱을 a라고 판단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4. 6, 4, 24니까 6, 4, 24니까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네. 그래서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4가 될 텐데 그러면 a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6과 x제곱 플러스 4. 자, 합차는 이 가운데가 음수일 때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뒤에 있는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고 이 앞에 있는 애만 돼요. 그래서 x 플러스 루트 6과 x 마이너스 루트 6 곱하기 x제곱 플러스 4. 아, 그래서 잘 안 보인다. 여기 얘가 이제 한꺼번에 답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얘도 치환을 합니다. 이거 치환을 할 때 x제곱 플러스 3x를 a라 치환할게. 자, 보기 편하라고 a라고 하는 거지. 뭐 t여도 상관없고 b여도 상관없고요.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 그러면 4, 2, 8이니까 우리 4, 2, 8. 그치? X자리에 누굴 집어넣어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4랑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랑. 그러면 얘도 얘도 다 인수분해 되는데 4, 1 플러스 마이너스네. 얘는 2, 1 플러스 플러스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요? X 플러스 4와 x 마이너스 1 또 x 플러스 2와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이려나? 큰일이네. 이게 파란색이 잘 안 보여갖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x제곱 플러스 2x를 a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 이거 일단은 전개를 해야 될 것 같아. 얘 없어지네. 얘 어떻게 돼요? A로 묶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a 자리에 누가 들어가? X제곱 플러스 2x. 괄호 해줘야 돼요. 괄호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완전히 차이 납니다. 그렇게 되면 3, 1 플러스 마이너스, 그치? 여기는 그냥 x로 묶으면 되지. 그래서 x 해주고 좀 이쪽 당겨야 되겠다. 이거 지금 4번 답이에요. 4번. 4번 답은 x로 묶고 X 플러스 2 해주고 뒤에 있는 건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얘가 답 4번이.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가보자고. 5번은 이거 이대로 인수분해 안 돼. 잠시만 봐줄까? 만약에 x제곱을 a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보여. 그래서 얘는 좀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X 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1 임의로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게 되면 나중에 여기가 이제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 제곱으로. 자, 다시 얘기해 줄게요. 임의로 2x제곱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x제곱을 해야 원래 식과 같아진다라는 거지. 이렇게 되면 얘 따로 얘 따로 해서 합차로 풀 수가 있더라라는 거지. 자, 여기 봐봐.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뭐로 인수분해 되지? a 플러스 1로 제곱. A 자리에다가 x제곱을 집어넣어 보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죠. 합차인 거 보이려나? 합차, 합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랑 차 여기에서 x를 빼는 거랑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순서만 바꾸어서 얘기를 해주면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이게 5번의 답이 되더라 라는 얘기지. 자, 그 다음 6번이구만. 6번은 이게 4 x의 제곱이고 제곱의 제곱이구나. 잠깐만. 제곱의 제곱이고 2는 4, 4의 제곱은 16. 그 다음에 얘는 y의 제곱의 제곱. 이런 식으로 생각해줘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 주냐면 4x제곱을 a를 할 것이고 y제곱 있지.
Y제곱, y제곱을 b라고 해볼게. 그렇게 되면은 a를 제곱을 하는 게 보여. 4, 4, 16, x의 제곱은 4제곱, a제곱 플러스 a, 그 다음에 얘가 b 플러스 b제곱. 자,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임의로 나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해놓고 나서 뒤에다가 마이너스 ab를 넣을 생각이야. 보이려나? 요게 바로 뭐다? 인수분해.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인수분해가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ab가 되는 거지. 자, 이거랑 이거랑 계산을 하게 되면은 그냥 ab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여기에다가 다음에 얘를 이제 대입을 해야 돼요. 대입을 하게 되면 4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고 요거는 4x제곱 y제곱이 돼요. 물론 여기도 아이고 제곱 빠졌네. 자, 그러면서 보이려나? 얘가 이 전체 괄호를 전체로 제곱이잖아. 근데 얘를 2xy의 제곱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 합차인 게 보여야 돼. 그렇게 되면은 합, 얘에다가 합 이렇게 되시고요. 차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순서만 바꿔주면 y제곱이구나. 얘도 y제곱, 어이구 안 써볼 뻔했네. 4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 여기서 끝 해야 되겠네. 자, 7번으로 넘어갈게요. 다른 색으로 넘어가도 되겠다. 7번은 인수분해 바로 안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조립제법 해야 되나? 이럴 수밖에 없겠는데? 그러면은 3, 1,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 3, 8에 24. 어? 되네. 그 다음에 누구 하면 되려나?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8 되네요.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 다음에 8번 마지막으로 8번은 지금 나는 이거 대칭인 줄 알았더니 대칭도 아니네. 그러면 얘도 나 그냥 조립제법 쓸게. 4차식도 조립제법 쓸 수 있으니까요. 3 이렇게 하면 1 마이너스 3이랑 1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3, 0, 0, 4, 4랑 5 된다. 한 번 더. 자, 그러면은 1은 안 되니까 마이너스 1을 해봐야 되나? 되네. 아, 마지막은 딱 봐도 인수분해 된다. 맨 마지막에 요 부분이 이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니까 2, 2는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갖고 나오겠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겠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다음의 숫자가 소수가 아님을 설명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우리는 인수분해를 해서 소수가 아님을 증명해 볼 거예요. 지금 공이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10의 6제곱이고 거기다 더하기 1을 하면은 다음과 같은 숫자가 됩니다. 자, 이거를 10의 제곱의 세제곱, 그 다음에 1의 세제곱으로 얘기해 줄 거야. 자, 우리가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돼요. 무엇으로? 혹시 이거 기억나나? A 플러스 아니구나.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이렇게 되는 거 기억나려나? 자, 그렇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얘는 알다시피 101이 되는 거고, 얘는 계산하면 2 되는데, 여기서 잠깐 봅시다. 소수라는 게 뭐지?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의 숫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거. 말하자면은 약수가 1 그리고 자기 자신의 숫자밖에 없는 경우인데 지금 이 숫자는 두 개의 숫자를 갖고 있지. 곱과 자기 자신이 아닌 거. 그러니까 합성수, 곧 소수가 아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더라라는 거지.